안녕하세요. 가고시마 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회전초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가고시마에서 제일 인기 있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전초밥집 멧케몬입니다. <laughs> 네, 여기는 저쪽 길 건너에 있다가 이 점포를 새로 개조를 해가지고 여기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안에 굉장히 깨끗하고 잘 해놨다 그러더라고요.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20분을 기다리고 자리를 안내받아서 지금 앉았습니다. 잘 안 들리죠? 아저씨들 너무 목소리가 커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녹차 먹는 컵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여기 녹차가 있거든요. 가루 녹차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 숟갈 넣어서, 너무 많이 안 넣어도 돼요. 한 스푼 넣고 여기에 뜨거운 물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일본에 놀러 오신 분들은 다 아시죠? 이렇게 해서 녹차를 먹고요. 컵이 되게 귀엽죠? 멧케몬. 그리고 원래는 이 생강은 이렇게 그냥 마음껏 먹을 수 있게 돼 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한 사람씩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한 개씩, 한 사람당 한 접시씩 이렇게 갖다 주네요. 저는 지금 너무 배고파서 빨리 주문을 해야겠습니다. 네, 저 좀 적을게요. 네, 여기 앉으면 이렇게 종이랑 펜을 가져다 주는데 여기다가 이 메뉴를 보고 먹고 싶은 걸 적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원래는 회전 초밥이니까 초밥이 돌아가야 되는 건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거의 돌아가고 있는 게 없고 제목만 써 있거나 막 그림만 써 있거나 이래요. 그러니까 조금 일본어 잘 모르거나 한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좀 곤란하겠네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는 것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렇게 뚜껑이 다 덮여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철저하게 코로나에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저는 일단 좀 적어보겠습니다. 예, 이거 봐. 지금 메뉴 너무 많아요. 천천히 적을게요. 오, 이런 것도. 이거 뭐야? BTS 3.
아이고.
<laughs> <laughs> BTS 뭐냐면은 BTS의 B는 불이고요. T는 쯔부가이, 그 조개. 그리고 S는 사몬, 연어래요. 완전 웃긴다. BTS. <laughs> 대박. 근데 이거 맛있겠다.
먹어야지.
아, 근데 내가 그걸 연어 별로 안 좋아해.
아, 진짜?
저는요. 시로미, 뭐지? 흰살 생선 좋아해서 이거 한번 시켜볼게요.
네.
아, 이거 잠깐만. 흰살 생선 아니고 그날 그냥 신선한 건데 그냥 먹어봐야겠다. 오케이, 이거 한 개. 그리고 와사비 안 드실 분들은 여기다가 표시하시면 돼요. 와사비 넣기 표시하시고. 네. 한번 시켜볼게요. 네, 제일 먼저 나온 건 짠! 미소시루. 야채 미소시루 하고요. 짠! 계란찜이에요. 이걸 먼저 시켰어요. 아, 제가 미소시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스시집에 오면 미소시루 꼭 시키는데요. 이 회전초밥집 미소시루는요, 이렇게 커서 좋아요. 나 이 사이즈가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 배고파. 좀 먹을게요.
네.
아, 먼저 한 입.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뭔가 되게 따뜻한 미소시루를 먹으면 네, 아, 지금, 아, 이것도 찍어. 네. 지금 말하고 있을 때. 카니크림, 게 마요네즈. 네. 그리고 이것도 엔가와가 왔습니다. 엔가와인가 이거?
네, 맞아요.
아, 엔가와도 맛있지, 이거 지느러미. 그리고 카니크림은 이거는 게살에다가 마요네즈? 이거 크림인가 마요네즈인가? 아무튼 그거 올린 거예요. 아, 이거 맛있겠다.
네.
되게 빨리 나와요. 먹읍시다.
네.
일단은 얘가 엔가와 하나 먹어도 돼, 그럼?
아, 네. 먹어, 먹어.
진짜?
응. 먹을 수 있어?
네. SKE도 같이 먹어줘, 그럼.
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먼저 먹기 전에 이 간장에 대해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멧케몬 간장 그리고 달달한 간장 두 가지가 있어요. 딱 봐도 딱 틀리죠. 이 달달한 간장은 이제 가고시마에서 많이 먹는 좀 농도가 짙은 간장이에요. 그리고 멧케몬 쇼유는요, 멧케몬 간장은 지금 좀 맛을 보니까 이게 그거예요. 뭐냐, 좀 생선 다시 맛이 나요. 간장만 먹어도 맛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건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돼요. 그럼 먼저 하나 왔으니까 제가 먹어볼게요. 우와, 이게 오늘의 뭐지? 오늘의 생선 세 가지. 아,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와. いただきます. 아, 이게 소금이 뿌려져 있어가지고 간장 안 찍어 먹었어요. 그냥 맛있어. 밥도 너무 잘 됐고 생선도 뭐 그냥 너무 숙성 잘 시켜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런 거를 이렇게 위에서 그을린 거를 아부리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연어, 게살, 새우를 이렇게 마요네즈를 뿌려서 그을린 거예요. 아부리 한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음.
불맛, 불맛.
우와,
대박. 하나 먹어볼게요, 이것도.
네,
새우를 먹겠습니다.
네.
보세요.
어때? <laughs>
너무 맛있어. 이게 진짜 불맛이 제대로 나고, 와, 새우도 완전 싱싱해. 뿌리뿌리?
<laughs>
미소시루도 마시고. 진짜 맛있다. 또 주문한 게 나왔는데요. 사쿠라지마 다이콩이라고 해서 사쿠라지마에 유명한 무가 있거든요. 그 무를 위에다가 올린 스시 세 가지예요. 오징어랑 그리고 참치랑 브리. 와, 그거 다 맛있겠다. 근데 우리 친구랑 셋이 와가지고 사실은 이거 하나만 골라 먹어야 되거든요. 저는 참치를 먹겠습니다. 나 먼저 먹을게, 미안.
네. 맛있어요? <laughs> 무도 괜찮아요?
진짜 맛있어. 무도 하나도 안 맵고
음,
이 무가 아삭아삭한 식감이 생선이랑 같이 들어오니까 되게 새롭고 맛있어요.
음.
새롭기만 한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 그리고 좀 또 특이한 거 시켜봤는데요. 이게 연어칩이에요, 연어칩. 오, 맛있겠다. 짠.
어때요?
맛있어. 근데 치킨 카라아게랑 비슷한 맛이에요. <laughs> 아마 그 튀김옷을 같은 튀김옷 쓰나 봐. 근데 되게 맛있다.
아,
치킨 카라아게랑 같은 맛인데 연어라서 훨씬 담백해요.
음.
연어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카라아게 너무 느끼해서 안 드시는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준짱 뭐해?
<laughs> 아니, 여기 일하시는 그 스시 셰프분들이 다 너무 멋있어가지고 <laughs> 자꾸 쳐다보게 돼. 아니, 뭐 잘생겼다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열심히 일하세요, 진짜. 막 목 쉬셨어, 어떤 분은. 막 너무 열심히 인사하시고. 너무 열정적으로 일하시잖아요, 다들. 쳐다보게 된다니까. 옷도 너무 멋있고. <laughs> 아까 새우, 그 생새우가 들어있는 초밥을 시켰을 때, 이 껍데기가 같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 껍데기가 같이 나오는 거는요, 이렇게 부탁하면요, 이렇게 튀겨줘요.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저는 이걸 너무 좋아해서요. 꼭 여기 오면 이걸 꼭 먹어요. <laughs> 아까부터 옆에 있는 멋있는 오빠가 자꾸 쳐다봐, 창피하게. <laughs> 새우 머리도? 진짜 맛있어.
お客様かりです。